안녕하세요. 정재환의 한글 상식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한글 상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그 이 책에서 좀 내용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 책은 그 제목이요. 알고 보니 한글은 한국어가 아니래. 예, 좀 그 알쏭달쏭한 그런 제목의 책입니다. 그런데 왜 한글이 한국어가 아닌지도 이 책 안에 이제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습니다. 이 책은 글쎄 이게 뭐가 궁금하면 뭐 책을 뭐 사서 볼 수도 있고 뭐 그런 건데, 이 책은 안타깝게도 이게 저 비매품입니다. 한글문화연대에서 만들었고요. 이 책을 쓴 분은 지금 이제 상임대표인 이건범 대표입니다. 작가이자 이제 출판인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걸 이제 만들어서 회원들께 우편으로 발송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엊그저께 이제 우편으로 받았는데 좀 아쉽죠. 예, 서점에서 좀 살 수 있으면 좋은데, 예, 혹시나 뭐 책의 내용이 궁금하고 하시면은 예, 네이버나 다음에서 한글문화연대 검색하시고 예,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좀 보시고, 예, 마음에 들면 또 회원이 돼주시면, 예, 회원이 되라. 예, 오늘 저 소개해드릴 내용, 내용이 바로 이제 되라입니다. 되라. <laughs> 그래서 어, 이 회원이 돼주시면 아주 좋죠. 예. 자, 그러면은 어, 오늘 그 되라. 예, 어떤 경우에 되를 쓰고 어떤 경우에 돼를 쓰는지, 이게 발음 이렇게 한다고 해서 구분이 되는 게 아닌데요. 예. 예, 그렇지만 이제 이게 글을 쓸 때는, 어, 글을 쓸 때는 이게 확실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 예, 오늘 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예. 네, 어, 한국인이 꼭 알아야 할 우리말글 알짜 지식 예, 서른 가지 뭐 이렇게 봐야겠네요. 예. 아, 세종대왕께서 예, 아, 골치가 좀 아프세요. 예. 왜 골치가 아프실까? 어, 세종대왕님, 한글 만드시기 전엔 무슨 말을 썼어요?
예, 예, 저 질문이 좀 이상하네요.
어, 세종대왕께서도 굉장히 그, 어, 난처해하고 계신데, 예. 자, 그럼 이제, 에, 되라. 예, 되라를 어, 짚어보겠습니다. 자, 일 년 됐지만 십 년 된 듯한 친구. 에, 되와 돼 구별하기. 에, 되다라는 낱말은 없다. 아, 이런 낱말은 없네요. 예. 에, 그런데 왜 됐지만일까? 에, 되다라는 말에 어, 엇을 붙여
되어, 되어신데
이를 줄이면 돼,
되스로 바뀌는 것이다.
에, 우리가 말을 한글로 어떻게 적을지 정한 법이 맞춤법인데, 글자 모양에서 가장 자주 틀리는 게 바로 돼, 돼이다.
에, 띠 중에 돼지애가 되면 광고에서 장난삼아 행복해도 되지? 예, 따위 말들이 나와 이 혼란을 부채질하기도 한다. 예, 장난삼아. 예, 장난삼아, 어, 이 던지는 돌에 개구리는, 예, 목숨을 잃는 거죠. 예. 어, 돈이 되는, 돈이 되고, 예, 돈이 되며로 쓰는 되다는 뒤에 어, 어시, 어, 붙을 때 변한다. 한글 맞춤법에서는 왜 뒤에 어, 어시 어울려 왜, 외스로 될 적에는 준대로 적는다고 나와 있다. 이 규정에 따라 되어, 되어서, 되어야, 되었다가 준말은 돼, 돼서, 돼야, 됐다와 같이 적는다. 따라서 일 년 되었지만은 일 년 됐지만으로, 십 년 된 듯하는 그대로 적는 것이다. 그렇게 느끼지 않아도 되어요에서 되어요가 줄면 되어로 적고, 이를 예산말로 바꾸면 그렇게 느끼지 않아도 돼 라고 적는다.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게 좀 어려운, 어, 어, 부분이 좀 있어요. 이제 그걸 좀, 예, 짚어보겠습니다. 자, 바로, 어, 이건데요. 예, 그런데 남의 말을 옮길 때와 자기 말을 할 때는 약간 차이가 있어서 헷갈린다. 예, 뭐 늘 헷갈리죠. 뭐. 예, 약간 뭐 차이가 있어 헷갈리는 게 아니라. 자, 내가 말을 하면서, 예, 착한 사람이 되라 라고 할 때는 되어라의 준말로 되라라는 명령형을 쓰지만, 예, 착한 사람이 되라는 어머니 말씀을 잊지 않았어 라고 할 때는 돼, 명령을 나타내는 어미 으라, 예, 라가 결합된 것이므로 되라라고 적지 않는다. 예, 그러니까, 어, 이 돼인지 돼인지 구분하기 어려울 때에는 그 말을 되어로 대체할 수 있는가 살펴보면 된다. 되어라로 바꿀 수 있으면 되로 써야 한다. 아, 그런 거로군요. 예, 그러니까 이 명령형에서 아까, 예, 여기 이제 착한 사람이 되라, 예, 요렇게 쓰는데, 예, 이것을 되어라로 대체할 수 있으면은 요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착한 사람이 되어라. 아, 이건 되어라가 되네요. 어, 그러니까 이제, 예, 요렇게 쓰면 되고, 예, 그런데 여기 착한 사람이 되라는 요거는, 아, 그냥 되에 이 라가 붙은 거고, 어, 이것을, 에, 되어라 이걸로 뭐 바꿀 수가 없네요. 예, 에, 그러니까, 예, 이거는 이제, 에, 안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예, 요렇게, 예, 요렇게만 써야, 어, 되는 겁니다. 네.
자, 일 년 됐는데 십 년은 된 것 같아. 예. 지겹단 말이지? 예. <laughs> 어, 예문이 아주 재밌네요. 삽화도 아주 재밌고. 네. 자, 어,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예, 바로 이 책이죠. 예. 예, 알고 보니 한글은 어, 한국어가 아니래. 예. 서른 가지 얘기가 담겨 있기 때문에 여기 또 뭐, 어, 굉장히 그, 어, 중요한, 어, 그런 내용들이 많은데, 예, 제가 예, 한두 가지 정도, 예, 다음에 또, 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재환의 한글, 어, 상식. 오늘은, 어, 이, 에, 돼, 예, 이거 갖고 이제 이, 에, 돼, 예, 예, 어떻게 구분해서 써야 하는지를, 예, 짚어봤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어, 고맙습니다.